8월 19일 수요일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 시작합니다. 교회발 집단 감염으로 인한 인천 코로나19 추가 확진자가 지난 18일에도 두 자릿수로 집계됐습니다. 확진자 2명은 증상이 있는데도 광화문 집회에 참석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항공기 정비 등을 포함하기 위해 마련된 인천국제공항공사법 개정안이 경남 사천 등 남해 지역의 거센 반발에 부딪혔습니다. 지역 정치권은 중심이 돼 이번만큼은 밀리면 안 된다는 위기의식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인천시가 송도국제도시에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밝힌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찾았습니다. 박남춘 인천시장은 김태한 삼성바이오로직스 사장과 간담회에서 송도가 세계 최고 바이오 클러스터가 되도록 대기업이 이끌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경기도가 지난 18일 하루 코로나 확진자가 53명 늘었다고 밝혔습니다. 서울 사랑제일교회 관련 28명, 용인 우리제일교회 관련 1명으로 교회 관련 확진자가 54.7%를 차지했습니다. 이에 따라 경기도는 도교육청, 경찰청 등과 합동 대응반을 구성해 코로나19 대유행 방지를 위한 공동 대응에 나섭니다. 학교와 학원 등의 방역을 강화하고 행정명령 불이행에 대해서는 엄정한 책임을 묻겠다는 방침입니다. 경기도가 디지털 성범죄 피해자 지원을 위한 원스톱 지원센터를 내년 1월부터 운영합니다. 지원센터는 피해자를 위한 상담과 동영상 삭제를 지원하고 의료 지원과 법률 자원 지원도 함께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상 인천일보 100초 브리핑이었습니다.
작전 아무나 짜는 거 아니다. 내 돈 어디에 있는지, 다음 주엔 얼마나 빠져나가는지, 그래서 남는 건 정확히 얼만지 알고는 있어? 네 돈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면서 써댈 만큼 넉넉한 것도 아니잖아? 언니가 다 해봐서 그래.
내 돈의 흐름을 타임라인으로 보고 씀씀이 관리까지. 내 돈 관리의 끝판왕 신한쏠.